안녕하세요. 자산배분투자의 윤종철입니다. 오늘도 Bloomberg Real Yield 4월 22일 날 방송한 내용 요약 및 해설해드리고요. 그리고 제 의견 짧게 개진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PGIM의 대가이신 로버트 팁 나오셨고요. 마지막 단계에서의 질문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연준의 최종 정책금리의 고점은 어디인가에 대해서 3% 이상이라고 두 분 답변하셨고요. 2% 이상이라고 한 분 답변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골드만삭스의 회사채 전략가 나오셨고요. 최고 책임자. 그 다음에 로버트 팁은 PGIM의 최고 투자 전략가 그리고 전 세계 채권의 투자의 head이십니다. 그 다음에 위니 시사는 크레딧사이츠의 Head of Strategy 전략가, 글로벌 전략 책임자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은 그러면 high yield spread, high yield 채권의 금리는 더 튈 것이냐 줄어들 것이냐에 대해서 더 튈 것이다. 그리고 더 줄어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연말이 되면 회사채 가격이 그래도 좀 회복을 할 것이다. 반대로 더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골드만에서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2년물 금리와 10년물 금리 중에 연말이 되면은 어떤 만기의 채권이 금리가 더 높을 것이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2년물이 오히려 10년물보다 다 높을 거라고 답변했습니다. 한마디로 다 장단기 금리 역전이 연말에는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주요한 이제 핵심 내용은 뭐냐면은 오늘 언급된 거는 그동안에 40년 동안 없었던 고물가 고성장의 그런 지금 상황에 진입했다 이 얘기를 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과감하게 더 큰 스텝으로 중립까지 이제 빨리 가려고 하는 게 설명이 가능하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soft landing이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의 그런 전망에 따라서 지금 high yield 채권, 고위험 회사채가 떨어질 것이냐 아니면은 가격이 반대로 좀 다시 회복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전망이 갈렸습니다. 그리고 장단기 금리 역전에 대한 얘기도 사실은 이 질문에서 알 수 있는 거죠. 노무라가 이제 75bp를 갖다가 6월 그리고 7월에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지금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짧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We believe momentum for a 75 basis point rate hike at some point later this year has increased. We now expect a 75 basis point hike at both June and July FOMC meetings, following a widely expected 50 basis point hike in the May meeting. 그래서 5월 달에 50bp, 6, 7월에 각각 75bp씩 할 가능성이 있다고 이제 얘기를 한 거고요. 그러면 조나탄 페로가 이제 로버트 팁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지금 미국 국채를 사야 될 타이밍이냐? 그랬더니 아직은 기다려야 된다. 아직은 뭘 봐야 되냐면은 지금 40년 내에 가장 큰 인플레이션과 가장 큰 성장의 시기이기 때문에 연준의 강한 긴축이 결국에는 성장을 둔화시킨지를 지켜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목표금리 혹은 최종 금리에 대한 전망, 이분이 이제 2%대로 이제 연준의 그 정책금리가 끝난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전망이 바뀌었냐고 물어봤고, 그대로다, 아직 바꾸지 않았지만, 그치만은 이제 금리 인상의 속도는 더 빨라질 거란 얘기를 했고요. 이분은 좀 하반기 그리고 내년으로 갈수록 위니 이분은 하반기 내년으로 갈수록 경기가 좀 후퇴할 확률이 많기 때문에 연준이 실제로 금리를 인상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지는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정책 경로가 상당히 어려운 확률의 게임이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럼으로써 연준의 이제 앞단에서 올리는 그런 이유들이 설명 가능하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연착륙이 왜 힘들다고 생각하느냐, 연초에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왜 최근에 view를 바꿨냐에 대한 설명에 정말로 연준이 어려운 일을 수행해야 되는 상황에 왔다. 그래서 연준이 약을 줘야 되는데 정말로 정확한 양을 정확한 간격으로 약을 줘야 되는 그런 지금 긴축의 상황이다. 그리고 이러한 굉장히 공격적인 금리 인상 사이클은 1990년대 이후로 최초이고, 그리고 연준의 지금 해야 할 일은 경기를 살짝 하강을 시키면서 채용시장에서 고용의 수요는 둔화시키고 고용의 공급은 어느 정도 더 불어넣어주고, 그러면서 동시에 회사에서 고용을 갖다가 고용한 사람들을 해고하지 않는 그런 마법의 미라클을 이제 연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게 힘든 얘기다, 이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그동안 항상 로트피가 강한 마이크로단과 그 다음에 매크로단의 그런 위험들이 충돌하는 상황이다. 즉 매크로라고 하면 인플레이션 리스크하고 그 다음에 금리 인상 리스크 이런 게 있는 거고, 마이크로단에서는 개별 기업의 이제 실적이 좋은 것을 얘기하는 건데, 왜 최근에는 뒤에 매크로단의 영향이 더 크다고 보느냐 이제 질문을 하니까, 결국에는 종국적으로는 회사채 이자, 즉 회사채 가격은 더 떨어질 것이다. 과거에는, 지금까지는 negative real yield, 실질금리가 마이너스였던 게 굉장히 강력한 거였지만 지금부터는 이제 바뀌는 상황 아니냐. 그리고 회사에서 대차대조표를 더 건전하게 하게 하려는 노력보다도 주식을 소유한 사람들에게 더 우호적인 환경으로 자사주를 매입한다든지 현금이 있으면, 그리고 또 M&A를 한다든지 이렇기 때문에 회사채를 보유할 시점은 사실 지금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살짝 그 10년물이 그 실질금리가 음에서 양으로 잠깐 튀었는데 그런 게 이제 앞으로 지속될 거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아니다. 10년물은 결국엔 plateau 할 거다. Plateau라는 거는 이제 평원이죠. 고지대에 있는 평원들. 그래서 금리가 이렇게 가다가 이제 plateau, 지금 단에 plateau하고 오히려 연말에 가면 좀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오히려 예상을 했습니다. 이분은 이제 그렇게 경기에 대한 전망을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한 번에 75pp도 올리고 그 다음에 2년물도 급격하게 하루에 25pp, 30pp 가까이 이제 오르고 이런 상황에서 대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연준이 정책을 쓸 거란 얘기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그걸 시장에서 수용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break-even inflation, 기대 인플레이션이 더 올라가는 건 이건 대체 무슨 얘기냐. 이제 이걸 질문을 하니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시장이 어느 정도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지금 성장이 사실은 생각보다 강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파월의 이제 앞단에서 50pp 등을 이제 더 올릴 수 있다는 그 코멘트가 결국에는 무의식적으로 저변의 시장에 아, 결국에는 연준이 공격적으로 긴축을 해도 될 만큼 시장이 사실은 괜찮은 거구나, 경제가. 이렇게 인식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고용시장이 사실 감속할 걸로 봤지 않습니까? 약간의 그 오미크론과 그런 이슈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이 있었지만 사실은 2월 이후로 데이터를 쭉 보게 되면은 오히려 고용이 가속을 붙여서 더 늘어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고, 그 다음에 2월 달에 그런 이 고용 payroll report의 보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전쟁의 효과는 사실 더 나중에 오는 거다. 2월 말에 돼서야지 전쟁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경기가 꺾인다면은 왜 원자재 가격이 상당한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느냐 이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결국에는 경기나 성장이나 아니면 인플레이션이 감속, 어느 정도의 감속을 보여주지 않는다고 하면은 연준은 더 많은 것을 하게 되고, 이것이 결국에는 단기금리를 더 올리는 효과를 보이고 있다. 그러면 이제 단기금리를 올리는 것과 이제 장기금리 사이의 그런 관계, 그리고 작년 12월 달에 그런 예측치와 이제 지금 와서의 그런 예측치가 지금 달라지고 있는 거에 대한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작년 한 11월만 해도 그때 시점에서 10월, 11월만 해도 요건 이제 제 의견이 들어가 있는 얘기입니다. 오미크론 부분과 그 다음에 파월이 이제 지명되는 게 늦어지면서 그런 부분이 이제 좀 정책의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에서 지금 현재는 사실 full steam ahead라는 거죠. 경기의 acceleration, 그러니까 가속이, 고용의 가속만 봐도 미국 경제는 지금 만땅 차서 지금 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사실은 미국 이외에 유럽도 지금 성장이 상당한 것으로 지금 저변에서는 보인다 이겁니다. 과거에 이제 경험을 얘기를 했는데 연준의 정책 금리를 꾸준히 한참 올리고 나서야 이제 정책 금리가 올라가서 그 경착륙이 피할 수 없다고 봤을 때 그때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됐었는데 1970년대나 후반 그리고 1989년 그때 9.75까지 올렸던 그때를 보면 그랬었는데 지금 현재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지금 뭐 연준이 이제 뭘 시작해보겠다 준비하고 사실상 Fed Fund Rate가 0.25% 한 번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5년물하고 30년물은 지금 거의 일치하거나 금리가 오히려 5년물이 더 튈 때도 있죠. 이런 게 좀 의아한 일이고 이것을 제외하고는 사실 단기물을 지금 올리는 상황에서 요 단기물 올리면은 장기물도 같이 올라가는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연준과 지금 ECB 그리고 일본 중앙은행, 그다음 중국의 중앙은행 이렇게 다 정책이 지금 다른데 연준은 급격히 올릴 지금 태세를 하고 있고 ECB는 지금 꾸물꾸물거리고 지금 앞이 안개 속이죠. 그리고 일본은 끝까지 25bp로 지금 금리를 유지를 하려고 그러고 너무나 채무가 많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중국도 지금 완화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이런 정책의 분화, 상이한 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요청했고요. BOJ 그 일본 중앙은행의 상황은 이제 지금 사실 예측이 안 되지만 뭐 성공할 수 있을 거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는 사실 의문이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짝 언급하고 싶은 것은 일본 또한 이런데 한 나라의 경쟁력이 부족해지면은 얼만큼 그 나라가 급속하게 금융적으로 안 좋아질 수 있는지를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진짜 경제 위기에서는 다시 이제 엔화가 조금은 더 상승을 할 수 있겠지만 상당히 이례적인 트렌드이기 때문에 얘기를 해봅니다. 그 다음에 로버트 TV 말씀하신 건데 ECB는 긴축을 할 것이다. 근데 그게 조건이 러시아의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수입할 때만 가능한 거다는 거죠. 러시아 에너지를 끊는 순간 스태그플레이션이 바로 온다는 얘기를 이제 확실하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밥 마이클이 작년부터 올해 연초까지는 계속해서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회사채를 팔아야 된다 강하게 주장하셨고, 그 다음에 국채를 숏해야 된다는 걸 사실상 얘기하셨던 분이 이제는 회사채를 사자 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감정은 지금 회사채 쳐다도 보기 싫고 계속 떨어지지만 가격이 이제 고위험 회사채는 7% 수준의 금리, 그리고 투자 적격 등급은 4% 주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이제 스물스물 살 때가 됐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조나단 페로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충분한 정도로 지금 가격이 떨어졌냐 물어봤더니 올 초에는 자기네들이 이제 IG라고 얘기하겠습니다. 투자 적격 등급, investment grade입니다. 아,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IG를 이제 underweight 했지만 지금은 중립으로 해서 해놨고, 그렇지만 지금 경기의 중간 사이클에 왔기 때문에 개별 기업에 대해서 조심을 해야 되고 특정해서 사야 되고 그 다음에 만기도 조심해서 사야 된다는 거죠. 장기를 살 건지 단기를 살 건지 중기를 살 건지 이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항상 최근에 로트피가 얘기했던 credit quality, 회사채 quality가 그 경기 순환적 피크를 이미 지났다. 이제는 갖고 있는 것이 오히려 보유하지 않는 것보다 더 리스크 대비 return이 적다 이 얘기를 이제 하신 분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하니까 사실은 이름에 따라서 그리고 섹터에 따라서 더 분화될 거라는 거죠. 가격이 떨어질 건 더 떨어지고 올라갈 건 올라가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업에 있어서의 그런 회사채의 그런 방향성과 신용 이런 부분은 경기가 더 지속될수록 더 경기가 더 숙성될수록 더 이제 벌어진다는 얘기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국에는 소비자들이 지금 구매력이 줄어든다는 얘기를 이제 유도한 건데요. 그래서 consumer retail이라면 뭐 백화점 채권 이런 거겠죠. 이런 것들은 지금 줄어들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왜냐하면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고객의 수요는 줄고 또 공급망의 문제는 아직도 유지된 것이 있으니까 그렇다는 얘기를 했고요. 저는 이제 이런 상황이 올 때는 미국 소비자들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이제 한국의 부동산에 있어서도 이제 상가의 부분을 한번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reopening이 되고 있지만 결국엔 그러고 가장 우량한 자산은 좋지만 지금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너는 그럼 밥 마이클의 편이냐, 지금 살 때 타이밍이냐, 아니면은 로트피처럼 지금 보수적으로 봐야 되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로버트는 결국에는 뭐 튀든 말든 회사채의 그 스프레드가 금리가 튀든 말든 경기의 2분의 3까지는 우리가 이제 박스권 range bound를 이제 드나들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는 자기도 모르겠다 이겁니다. 연착륙이 가능하냐 아니면 경착륙밖에 안 되느냐에 따라서 high yield의 가격은 이제 바뀔 거란 얘기죠. 그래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QT가 자산 축소, 즉 시장의 채권을 내놓는 행위가, 국채를 내놓는 행위가 지금 시작이 될 텐데 요거에 대해서 이제 위니한테 물어봤더니 지금의 이제 시장에서 혹자는 이제 자산 축소가 이미 반영이 돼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자산 축소와 함께 fundamental, 경제 기본적인 구조가 함께 결합을 해서 취약한 부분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실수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wider wide, tighter tight. 그래서 결국에는 벌어지는 가격이 떨어지는 회사채는 더 떨어지고 그리고 가격이 올라가는 회사채는 더 올라가는 그런 개별 종목 시장이 될 걸로 봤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동의한다고 로트피가 얘기했고 역시 지난주에 지지난주에 얘기했다시피 Agency MBS, 그래서 미국 정부가 보증하거나 아니면 미국 정부가 직접 발행한 그런 mortgage backed securities가 차라리 낫다. investment grade보다 이자를 상당히 더 많이 주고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간략하게 제 의견을 하자면 제가 4월 16일 날 이제 제 방송으로 제시한 자산 배분 전략을 유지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근거는 4월 10일 날 제가 이제 방송을 했는데 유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변동성 및 현금 보유의 중요성을 제가 살짝 언급을 했고 결국에는 코어 성장주는 유지를 해야 되는 거죠. 미국의 consistent growth, 대표적으로 DGRO 이런 거는 유지를 한다, 팔지 않는다. 그리고 공격과 수비는 63대 37로 이제 배분을 하고요. 그 다음에 미국 중장기채하고 회사채는 3%로 금리가 올라가더라도 물타기를 하면서 분할 매수를 지금 들어가야 될 시점이고, 그 다음에 buy the dip을 해야 되는 거는 원자재, 탐사기업, 인프라, 부동산, 물가연동채, 에너지, 농업펀드가 함께 묶여있는 RLI 펀드. 실질 자산은 지금 계속해서 stockpiling의 요구나 이런 것 때문에 inflationary 하더라도 계속해서 정부에서는 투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여기는 buy the dip을 유지를 하는 상황입니다. 아직 제 그 액션에 변화를 주지 않는 상황이고요.
개별적으로 한국 시장에 대해서는 말씀드리자면 유망한 섹터, 한국이 가장 잘하는 거 반도체, 그리고 중국 대신 할 수 있는 나라 2차전지, 신재생, 컨텐츠, 중후장대 이런 거, 특히 뭐 조선, 최근에 가격이 좀 빠지긴 한 그런 종목도 있지만 중후장대, 결국에는 just in case에서 아니, just in time에서 just in case라고 하면 한국이 그만큼 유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대주주 과세 완화, 뭐 우리가 배당 소득이나 아니면은 상속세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나치게 대주주에게 불리하게 된 부분을 교정하지 않으면 소액주주를 위한 시장은 오지 않기 때문에 이건 헤지펀드의 시장이고 개인 단에서 이걸 쫓아서 하기에는 극소수만 성공할 수 있다, 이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이 뭐하고 관련이냐면 대주주 과세 완화라는 것은 지금 지나치게 세금이 과하기 때문에 검찰의 수사 종결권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기업의 입장에서 또 대주주의 입장에서. 그런 거를 갖다가 우리가 합리화하지 않고 과세만 하겠다고 그러면은 일방적으로 대주주들이 세금만 내는 그런 구조를 용인하기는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검찰의 수사 종결권이라는 게 특수부를 통해서 이제 모든 사람들을 내사할 수 있고 그리고 수사 무마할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게 이 부분이 축소가 되는 것과 이거 한 세트이기 때문에 그만큼 소액주주의 시장은 오기 힘들다, 이 말씀 드립니다. 결론은 잘 모르면은 그냥 우리가 다 분산이 되어 있는 GAA, GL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